자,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드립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아멘. 예, 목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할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오늘 이십칠 장을 읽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어, 토요일 날 이십팔 장 어, 이십팔 절까지 가야 한번 이게 끝이 납니다. 이십팔 장까지 가야 이제 욥 전체 그 긴 욥기에서 이제 일 단원이 끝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볼 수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읽어보시면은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비슷비슷하게 보여서 구분하기 많이 힘이 들지만, 어, 왜 이 말이 이제 그 욥과 친구들의 말이 이렇게 비슷하게 느껴지느냐? 이유는 욥도 그 시대의 사람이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그 말은 욥의 친구들도 욥도 거의 똑같은 것을 교육받으며 자라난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더 많이 알고 조금 덜 알고 이 부분이지, 그러나 기본적인 것은 거의 똑같습니다. 저 중간에 이제 뭐 인과응보, 뭐 원인과 결과가 분명하다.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나쁜 짓을 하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 그 인과응보가 욥이 계속 그게 아니라고 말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인과응보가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있어서 설명이 됩니다. 설명이 됩니다. 그럼 설명된다고 해서 꼭 그렇게 돼야 되느냐, 꼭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건 또 문제가 있는 거죠. 어, 쉽게 이게 이런 것이다라고 어, 이제 선명하게 이해가 되지 않는 일도 있다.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고, 그래서 욥과 친구 대화는 그래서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은 별다른 내용이 없어 보입니다. 심지어는 앞부분에 지금 욥이 하고 있는 말이라는 걸 싹 빼버리고 그냥 이걸 읽으면 앞에 친구들이 했던 말과 거의 똑같습니다. 악인이 망한다 나오잖아요. 악인이 망, 망하게 되고 그 자손은, 번, 자손은 번성해도 칼을 위합니다. 칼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다. 이게 엄청난 저주잖아요. 그죠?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다 죽을 것이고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도 못할 정도다. 어, 다 했던 말. 욥에게 계속 퍼붓던 말이거든요. 빌닷이 막 퍼붓던 말이야. 이 자식이 그럴 거야. 이 자식이 그렇게 된 것은 다 그들의 죄들 때문이고 네, 네 죄 때문이다. 너무너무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 말을 이제 친구들이 욥에게 하는 그 느낌과 욥이 친구들에게 하는 느낌은 다르다는 겁니다. 이거 이게 포인트예요. 똑같은 말이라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읽으면 이제 이해하기 힘든 분이 바로 그거예요. 누가 이 말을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우리가 어제 어, 수요일날 읽었던 본문에 보면 어, 앞부분에 몇 장이죠? 예, 이십칠 장 칠 절에 보면 나의 원수는 의인같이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욥의 원수는 누구냐? 지금 욥을 공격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욥이 하는 그 말, 하나님, 아니 들으라, 너희들이 악인이다 라고 말하면서 오늘 십삼 절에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악인은 누구예요? 욥의 친구들인 겁니다. 이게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그러니까 앞뒤를 툭툭 잘라버리고 그냥 읽으면 뭐 또 그 소리 그 소리네. 그런데 아니죠. 이 말을 욥의 친구들이 욥에 함께 한 것이 아니라 욥이 욥의 친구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입장이 바뀌어서 이제 욥의 친구들을 보고 너희들이 바로 악인이다. 너희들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산업은 결국 심판이고 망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육 절에 보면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다. 이 말을 욥이 들었는데 앞에 보면 나옵니다. 악인의 것이 이제 죄, 의인에게로. 근데 이 거꾸로 지금 친구들에게 말하니까 너희들이 지금 나를 보고 망했다, 자식도 다 죽고 아무것도 없고 게다가 온몸에 병을 얻어서 죽게 됐다 이야기하지만은 너희들이 한 짓을 보니까, 내가 퍼붓는 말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되돌려서 갚아주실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욥이 금방 죽을 것 같고 금방 스올로 저 땅으로 내려가서 지옥으로 갈 것 같은데 지금 말하는 투는 뭐냐? 지금 하나님께서 친구들이 입고 있는 그 옷을 준비한 것을 자기가 입을 거예요. 모아놓은 것을 자기가 차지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가만 생각해 보면요, 아까 처음 말씀드렸죠. 욥도 친구들도 같은 시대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전혀 다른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욥은 지금까지 자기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 심판받는 거, 이거 인과응보로 설명 안 된다고 실컷 이야기해놓고 친구들에게 지금 말하는 것은 또 인과응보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너희들이 내게 이렇게 욕을 하고 퍼붓는 거 보니까 너희들은 악인이고 하나님께서 이걸 갚아주셔서 너희들이 준비한 것은 의인인 내가 다 입을 거고 너희들의 은은 바로 죄 없는 자 내가 차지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과응보를 또 말하고 있어요. 결국은 우리가 인과응보라는 그 설명하는 그 교리를 우리가 필요 없다, 아니면 틀렸다, 백 퍼센트 틀렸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을 설명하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을 이해하는 정말 중요한 교리인데, 중요한 건 뭐냐? 인과응보라는 말을 하고 말을 쓰지 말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 다스리심. 인과응보란 말은 하나님이란 하나님의 성품, 인격, 하나님의 계획을 싹 빼버리고 무조건 인과 과가 있다. 보를 응하는 게 있고 보하는 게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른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걸 싹 빼버리고 모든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 무조건. 그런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라고 생각을 다 해보면 어? 분명히 전에는 인이 있고 과가 있었는데 이번에 왜, 왜, 왜 이런 거지? 아, 왕이신 하나님이 다른 계획이 있으실 수도 있구나, 요거예요. 그게 지금 어, 욥이, 욥이 계속 말하는 거죠. 이유는 모르겠지만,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욥은 하나님을 붙들고 있잖아요. 아이고, 아파도 됩니다. 뭐 다시 다 죽어도 되고 망해도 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도 자기는 인과응보로 살아왔는데 친구들처럼 욥도 그렇게 배웠는데 겪어보니까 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는 걸 묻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인과응보라는 것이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도 다 알고 있는 세상의 원리예요.
모든 이미 우리뿐만 아니라 시대를 통틀어서 대부분 사람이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그게 인과응보예요. 뭐가 다르냐? 인과, 인과응보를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느냐, 자기들이 믿는 신이냐, 이 차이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인과응보를 넘어서 더 위의 수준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음을 우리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완전히 다르다는 말은 인과응보가 아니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이해하면 우리는 욥의 친구들처럼 함부로 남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함부로 남을 이렇다, 이래서 이렇다, 이래서 이렇구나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남의 고난도 나의 고난도 이유가 있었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종하고 어떤 면에서는 그 자리에서 살아갈 이유, 또 이 고난을 견뎌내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고난을 잘 견뎌내면 끝에 가면 다 잘 되겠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있게 하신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스리심인 게 바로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다 통치하신다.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나를 왜 여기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이 일을 제기하고 평생을 살아보십시오. 내가 왜 여기서 살아야 됩니까? 이 일을 제기하고. 물론 이사도 내 마음대로 가는 것 같고 결혼이나 직장이나 모든 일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가만 생각해 보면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 없어요. 이 나라라는 이 우리나라 땅덩어리 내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사를 다니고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대한민국이라는 큰 나라에 속한 자로서의 삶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 다스리심, 그 통치 가운데 국가라는 틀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읽어보는 이런 친구들의 말이 욥에게서 똑같이 들려지지만 우리가 가만 생각해 보면 결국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인과응보로 설명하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네가 내한테 한번 때렸으니까 나도 너도 한 대 때리고 이런 식으로 치고받고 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이십칠 장을 읽었는데요. 욥기 끝에 가면 하나님께서 짧게 등장하시면서 딱 말씀하시더래요. 너희들이 뭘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욥의 친구들을 보고 너희들이 틀렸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똑같은 말인데 그 말을 욥의 친구들이 하느냐 욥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어떤 느낌인지를 이해해야 되고, 욥이 얼마나 화가 나가지고 오히려 친구들이 너희들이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너희들이 심판하실 것이다. 네게 나쁜 짓을 했고 나쁜 말을 했기 때문에 그걸 갚아주실 것이다. 이게 바로 오늘 인과응보라는 말로 또 욥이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아, 좀 생각할 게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욥의 친구들, 그리고 욥과 똑같은 생각. 사람은 뭐 거기서 거기고 아무리 뭔가 이유를 찾고 왜 그런지 아무리 고민을 해도 사실은 큰 차이가 없어요. 설명할 수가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욥기를 읽으면 출발도 하고 알고 중간에 뭐 왜 이런 일이 생길지 우리가 미리 알고 이걸 읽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맨 끝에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섭리와 다스리심, 그 통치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오늘 토요일까지 딱 읽으면 이제 앞부, 앞부분에 일 장이 딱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서 이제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한 부분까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며 가야 되는 겁니다. 자, 물론 결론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다 이해하고, 아, 이건 다스리시는 거구나, 이건 지금 바로 응답하시고, 이건 좀 이따 하시고, 이걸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하고 계신 일들을 다 설명하려고 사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욥과 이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가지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누굴 판단하거나 설명하고 막 나 알아내고 이게 아니라 참된 위로자로 사는 겁니다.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보통 위로자로 살기보다는 나는 내가, 난 네가 지난 여름에 하는 일을 알고 있다. 네가 지금 아픈 거는 그때 지은 죄 때문이다. 이런 말을 하기 원하는 거죠. 그러면 그런 말을 하면 자기는 되게 뭐 영적인 사람 같고 되게 탁월한 뭔가 그런 생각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바보 같은 짓입니다. 아니에요. 남의 불행을 설명해주고 내가 문제 있는 거 이 문제 때문에 그 말하면 뭐 하는데요? 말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라 아무런 덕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위로인 거죠. 참된 위로자, 그리고 참된 지혜자로 사는 것. 왜요? 참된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능가하려는, 남보다 뭘 많이 알고 남보다 뭐 많이 배워서 내가 니보다 낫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지혜를 얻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는 그 지혜자, 참된 지혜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잖아요. 참된 경건한 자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건 제 생각이 아니고요. 바로 그 말, 참된 경건은, 참된 지혜는 참된 경건으로 하고 참된 경건한 자는 참 지혜를 가진 자다. 이게 바로 사실은 구약의 그 당시에 하나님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내려오는 율법의 지혜입니다. 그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내가 참된 위로자로, 참된 지혜자로 살고 싶습니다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 밑으로 이렇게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이게 틀리고 저게 틀리고 이걸 말하는 것이 그 수준을 넘어서는 거죠. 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과응보, 죄를 지었으니까 저주를 받고 잘했으니까 복 받고 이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로 올라가야 되는 것처럼 똑같은 말인 겁니다. 참된 위로자로, 참된 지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어, 기도하시고요. 어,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제 재개발 협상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코로나십구 어, 계속해서 지금 위드 코로나 준비하고 계속 진행 중인데 어, 이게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꼭 기도해 주시고요. 연약한 성도들과 어, 오늘 시험을 치는 우리 아이들 어, 다혜와 은경이와 그리고 세광이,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진학, 진학을 잘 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예배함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욥과 친구들의 대화를 읽으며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며 했던 말들이 겹쳐 보입니다. 하지만 누가 옳으냐, 누가 틀렸느냐, 누가 더 잘 아느냐, 누가 더 똑똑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억하며 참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참으로 믿는 자들이 참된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참된 지혜를 가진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참된 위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참된 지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 주께 채워주시고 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케 하시고 안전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